확언 백십 일째 영상 팔십오 일째. 오늘 하루도 감사했다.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진심을 다해 나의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그 선한 영향력이 태풍이 되어 착한 그룹의 선한 가치가 전국 삼천만 명 이상에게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였지롱. 일. 굴 수강생 백 명 모았다. 이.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삼 호점 이상 오픈했다. 연매출 십억 이상 달성했다. 삼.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십오 호점 이상 오픈했다. 연매출 삼백억 이상 달성했다. 우리 가족 일하고 살 수 있게 했다. 사. 이천이십칠 년 상반기 착한 그룹이 전국 오십 개 이상 오픈되었으며 연매출 이천 이상 달성했다. 오. 이천이십구 년 상반기 착한 그룹이 백 호점 이상 오픈되었으며 연매출 삼천백억 이상 달성했다. 육. 오늘도 전국의 선한 영향력을 행사했다. 착한 그룹 계열을 취직하고 싶은 회사로 만들었다. 팔, 아니, 칠. 국민은행에 이천삼십일 년 이후 국민은행에 일조 빌려주었다. 팔. 불가능이란 없다. 다만 실행을 안 해서 못하는 것일 뿐이다. 하루에 일 퍼센트씩 성장했다. 인생의 해답은 책에 있다고. 이천삼십이 년 미국 카네기홀에서 강의를 했다. 학생들을 무료로 해줬다. 십. 오늘도 살아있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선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한 주의 책 한 권씩 읽었다. 십일. 착한 경매 회원들이 좋은 가격에 낙찰받고 좋은 가격에 인테리어하고 좋은 가격에 매매를 하고 그 집을 구매한 사람도 좋은 집에서 행복했다. 십이. 이천삼십이 년 삼월 삼십일 구매 북카페 오픈했다. 시설 카페 도서관 스터디룸 키즈 노래방 키즈 도서관 네일아트 미니 동물원 등이 있다. 십삼. 이천삼십이 년 엠제이드만큼 만났다. 듣고 읽고 말수를 줄였다. 말수를 줄이면서 들린 것도 많아졌다. 목소리가 크면 클수록 바보가 된다. 그래서 목소리를 낮췄다. 실수를 줄였다. 실수를 줄여서 성공했다. 우리의 언어는 닳고 닳았다. 하지만 그 언어는 소통의 기능을 한다. 중요한 것은 내가 쓰는 문장이 생각을 표현하고 있는가이다. 내야 이 모든 건 널 위한 거란다. 감사합니다.